비 오는 밤, 한 남자가 쓰레기장 근처에서 떨고 있는 강아지 한 마리를 발견했다. 젖은 털, 떨리는 몸. 목줄에는 낡아해진 이름표가 달려 있었다. 몽이라고 쓰여 있었다. 남자는 손으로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데려왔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몽이는 매일 밤 문 앞에서 울었다. 몽이야, 이제 괜찮아. 여긴 내 집이야. 그가 아무리 달래도 몽이는 비 오는 날마다 문을 긁었다. 마치 마음속 끝없는 기다림을 알리는 듯했다. 며칠 후 남자는 몽이의 이름표 뒤쪽에 새겨진 주소를 발견했다. 낡은 글씨로 적힌 대신동 105번지. 그는 호기심에 그 주소로 향했다. 하지만 그곳엔 불탄 흔적만 남은 작은 집터가 있었다. 주변 사람에게 물었다. 여기 살던 사람은요? 1년 전 화재로 혼자 살던 여자가 안에서 불에 타 죽었어요. 남자는 숨이 막히듯 멍하니 서 있었다. 몽이는 그 자리로 다가가 타버린 기둥 옆에 조용히 앉았다. 그리고 하늘을 향해 꼬리를 흔들며 울부짖었다. 그 짖음 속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리움과 슬픔이 담겨 있었다. 이제 불이 꺼졌어요, 주인님. 그날 이후 몽이는 아무리 불러도 움직이지 않았다. 남자는 울음을 삼키며 작은 무덤을 만들었다. 비가 내리는 밤, 눈물과 빗물이 섞여 흐르며 그들의 마지막 인사가 하늘로 올라가 사라졌다. 몽이의 영혼은 마지막으로 하늘을 바라보며 울부짖었다. 이제 불이 꺼졌어요, 주인님. 그 울음 속에는 기다림, 사랑, 그리고 끝내 함께할 수 없었던 슬픔이 모두 담겨 있었다.